안녕하세요. 수현이랑 꽃이랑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 집에 요 메모리아라는 아이가 어, 이렇게 새로운 줄기, 새로운 줄기에서 처음으로 핀 꽃이에요. 그 전에도 이렇게 피고 지고 했던 요 자리가 이렇게 있는데요. 어, 이렇게 피고 지고 했던 자리에서는 요 꽃송이가 많이 달렸었는데 얘는 처음 피는 자리라 그런지 꽃송이는 많지 않아요. 근데 요것도 어, 자금자금한 게 아주 앙증맞습니다. 다 핀 거는 이렇게 어, 확 뭐라 그래야 되지? 뒤집어졌다 그래야 되나? 그래가지고 꼭 꽃만두 같이 생겼어요. 어, 요렇게. 아이고, 자꾸 흔들려. 그래서 여기 잎이랑 지금 물을 먹어서 애가 통실통실하고 아주 기분이 좋아서 애가 빵긋빵긋합니다. 자, 여기 칼라도 너무 이쁘고요. 새순들이 이렇게 많이 났어요. 그러면서 봄부터 여름 내에 꽃을 피워주고 또 지고 새로운, 어, 꽃대도 내주고 이렇게 계속 꽃 폈던 자리거든요. 요런 데서 또 피니까 요런 거는 잘라주시면 안 되고요. 어, 이거는 이렇게 작은 화분에 이렇게, 어, 작은 화분에 걸이 화분으로 키우는 건데요. 여기에 나무 껍질로 이렇게 싹 쌓여 있어요. 어, 이 호야 종류는 보통 이렇게 해서 거리로 키, 걸이 화분으로 키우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저는 전에, 어, 골드 하트 호야랑 바이칼라라는 거를 약간 조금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준 적이 있는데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어, 그래서 내년에는 좀 꽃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근데 요거 저 메모리아라는 아이도 아기자기하니 꽃이 귀엽게 생겼어요. 어, 그 카노사나 뭐 다른 호야처럼 꽃송이가 크진 않은데요. 요렇게 요것도 나름 매력이 있답니다. 잎, 잎 좀 보세요. 잎이 너무 이쁘죠? 얘는 저는 보통 삼, 사 일에 한 번씩 이렇게 사, 샤워기로 한참 물을 좀 주고요. 어, 또 뭐 이 주에 한 번 정도, 어쩌다 한 번은 물에 푹 담가서 이렇게 물을 듬뿍 먹입니다. 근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새순도 많이 나서 많이 탐스러워졌어요. 처음에 왔을 때보다는. 자, 저희 집 메모리아였습니다. 그렇게 키우는 건 어렵지 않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셔요. 은근 귀엽고 매력둥이랍니다. 감사합니다.